해남 산이정원에 왔습니다. 이름처럼 산속에 있는 정원. 그래서 공기도 맑고 지금 산책하기 너무 좋습니다. 우와, 너무 좋다. 아, 이게 뭐야? 와, 예쁘다. 어, 시원하다. 어, 여기 완전 포토스팟. 여기 앉아서 이렇게 사진도 찍나 봐요. 짜라란. 여기 연못이 보이게도 이렇게 한번 걸어봅시다. 바람소리, 새소리 들으면서 걸어봐요. 어, 예쁘다. 좋은 날 너랑 나랑. 이거 산, 어, 사진 좀 예쁘겠다. 우와, 이래서 여기가 산이 정원인가? <laughs> 푸릇푸릇 초록색이 너무 예쁘죠? 좋은 날, 좋은 너랑. 아, 예뻐. 여기는 천천히 걸어야지 이렇게 예쁜 것들이 많이 보여. 어, 너무 예쁘다. 급하게 걷지 말고 천천히. 여기 걷다 보면은 곳곳에 포토존들이 되게 많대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걸으면서 또 예쁘게 인생샷도 건지고 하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저도 한번 인생샷을 건져보려고 지금 천천히 걷고 있는데, 헉, 이거 뭐야, 열매가 신기하다. 우와, 이거 열매 뭐야? 헉, 와, 신기한 열매들이 있어. 헉, 너무 예쁘다. 약간 뭔가 그 동화 속에 가는 그 길 같아. 길이 너무 예뻐. 이게 지금 이렇게 천천히 걷는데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지금 너무 좋은데? 어, 진짜 예쁘다. 그림 색깔이 너무 예쁘죠? 핑크색 뭐야 이거. 예뻐.
아, 예쁘다. 사진 찍나 봐. 우와, 저러, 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봐야겠다. 아, 이 나무 한 그루 너무 예쁜데? 하늘이랑? 이 포토존인가? 난 이 나무가 너무 예쁜데? 음, 예쁘다. 이 푸릇푸릇 너무 예쁘다. 나 약간 이거 너무 좋은데? <laughs> 와, 시원해. 짜잔. 아, 나무가 동화 속 나무 같아. 저기 지금 조형물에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저기서 사진을 찍는 데인가 봐요. 저기가 포토존인가 보다. 아, 귀엽다. 여기서 물놀이도 하나 보다. 애들 여기 또 발 담그나 봐요. 짜잔. 여기 아이들 놀기도 좋고, 여기가 또 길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어른들이나 또 어린이들 와서도 같이 놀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곳 같아요. 여기 약간 그거 같아. 동화 속 공주가 있을 것만 같아. <laughs> 예쁘다. 와, 여기서 찍어도 예쁘고 여기서 사진 찍어도 예쁘고 여기 사진 찍기 너무 예쁘다. 날씨 사냥꾼의 정원. 여기가 날씨 사냥꾼의 정원이었고, 지금 생명의 나무, 생명의 나무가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생명이 살아 숨쉬는 듯한 살아있는 꽃들, 나무들이 있어가 또 좋은 것 같아요. 인위적이지가 않은 그런 정원이에요. 저기 사진 찍는 코스인가 봐. 여기서 또 사진 찍어도 예쁘네. 생명의 나무에 깃든 열여섯 개의 성격 씨앗이 정원 곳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아, 사라진 반려나무를 찾아라. 예쁜데? 오. 어, 나 사진도 찍고 싶은데? 새로운 꽃을 심고 싶을 때 나는 어디에 심을지, 어떤 식으로 꾸밀지, 꽃을 보면서 어울리는 자리에, 자리를 즉석에서 정해요. 여기 정원이 정말 근데 심심하지 않게 정원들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그 생명의 나무들 정말 좋은 기운, 지금 이 살아있는 생물들의 그 기운을 받으니까 저도 건강해지는 것 같고 공기도 너무 맑아서 지금 여기 지금 산책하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 좋아하겠다. 와, 용이야 용.
용 모양이. 이렇게 애들 놀기도 돼 있어. 그네도 있고 예쁘게. 우와. 아이들 놀기도 너무 잘 돼 있구나. 조각상에서 사진 찍고 내려오면 이렇게 쉼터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커피도 마시고 다 그늘에 쉬고 있어. 더워서. 가운데 이거 메인 정원 같아요. 약속의 숲, 약속의 정원으로. 와, 예쁘다. 길이 너무 예쁘다. 와, 길 진짜 예쁘다. 약속의 정원이에요. 아, 지금 좀 위에 올라왔는데 이 또 조망이 또 좋습니다. 지금 오늘이 또 공휴일이라서 사람들이 좀 많아요. 여기가 또 계절마다 이게 바뀌니까 사계절 내내 와도 너무 좋대요. 봄에는 꽃이 피고, 여름에는 이렇게 푸릇푸릇, 그리고 가을에는 가을 낙엽, 그리고 겨울에는 설경. 그래서 사계절 내내 와도 전혀 지겹지가 않은 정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여기 완전 포토 스팟인데? 와, 예쁘다. 안 찍을 수가 없는 곳이네. 너무 좋다. 여기 완전 포토 스팟입니다. 새소리, 그리고 이 풀냄새, 나무 냄새. 되게 그 향긋해요. 냄새가 너무 좋아. 역시 자연이 주는 그 힘. 이거 뭐야? 어린 왕자. 아, 어린 왕자였어. 아, 여기가 이번에 그 해남 고구마 축제를 했던 곳이거든요. 아하. 그래서 이렇게 고구마 모양의 이런 것들이 있구나. 어, 나 얘 좀 귀여운데? 아, 귀엽다. 이게 보이나? 오! <laughs> 와, 고구마 축제 재밌었겠다. 엄청 귀엽다. 아, 팝업 스토어도 있어, 고구마. 이십칠 일부터 시월 삼십일 일까지 아직 시간이 좀 있군요. <laughs> 와, 어, 너무 귀여운데? 시월 말까지는 여기 와도 되겠어. 너무 잘 해놨는데? 여기 팝업 스토어 또 건너편에도 뭐가 있는데? 또 어린 친구들이 놀기에 아주 좋은 또 놀이터를 만들어놨군요. 와, <gasps> 이렇게 또 만들어 놓고. 오, 이렇게 또 여기 앉아서 또 쉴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었네. 와, 시원하다. 저기도, 저기도 한 곳에 포토 스팟. 날씨도 좋고 또 풍경도 예뻐가지고 정말 이 걷는 내내 너무 힐링이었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가을이 되면 다음엔 단풍 시즌에 한번 또 와보고 싶어요. 우리 꽃길만 걸어요. 꽃길만 걸으세요. <laughs> 안녕. 오늘은 산이정원이었습니다. 끝!